아, 제가 대학교졸업 이후에 절대로 영어 공부를 하지 않는 이유, 오늘 제목을 제가 이렇게 정해봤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재테크 부동산 투자하는 얘기하는 사람이 무슨 갑자기 뭐 관계도 없는 영어 이야기를 하냐, 아마 뭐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잠깐만 끊지 마세요. 잠깐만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한번 좀 들어봐 주십시오. 한번 들어봐 주시고 중요한 것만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 제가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영어 사실 제가 어릴 때나 여러분들 아마 이런 거 비슷한 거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학교 다닐 때, 뭐 어릴 때, 지금도 제가 학부모 되고 애들 학교 보내고 이래 보지만 학부모가 돼봐도 대한민국 영어 교육 관련해 가지고 변한 게 많이 없다, 뭐 그런 거 느끼죠. 뭐 예전에 저희 때는 이 영상 보시는 저랑 비슷한 연배 분들은 지금도 마찬가지, 마찬가지겠지만 취업에 있어가지고 토익이 거의 절대적이다. 물론 말하기, 듣기, 평가 이런 게 조금씩 중요하게 넣어가지고 토익 스피킹이라든지 뭐 이렇게 하지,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습니까? 현실은 십 년 넘게 학교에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해봤자 문법 위주, 또 암기 위주, 단어 위주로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외국 사람들 만나가지고 free talking 막 잘잘잘 하기는커녕 피하기 바쁘죠. 어, 저 사람 내한테 말 안 걸었으면 좋겠다. 이, 이렇게 하기 바쁜데 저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인데, 아, 제가 최근에 왜 이 영상을 제가 찍게 됐냐면, 새해 막 보면 광고가 엄청 많죠. 막 영어 공부 관련돼서 유튜브 광고도 엄청 많고 블로그나 티비 같은 데 봐도 특히 책, 강의, 뭐 온라인 강의, 오프라인 강의 등등 해가지고 특히나 요즘에 나이 드신 분들의 티비 같은 거 보니까 막 영어 공부하는 이런 프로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 근데 왜 영어 공부를 하냐 이렇게 인터뷰하는 걸 제가 어느 정도 봤는데, 예전에 아, 내가 학교 다닐 때 많이 열심히 못해서 그때는 많이, 많이 놀아가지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 열심히 막 매년 이렇게 다짐을 하고 하려 했는데 매년 포기를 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제대로 해보려고, 또는 여행을 가서 이렇게 막 free talking 아까 말씀드렸죠. 해보려고, 또는 뭐 자기개발, 또 취업 승진 뭐 이렇게 다 있겠죠. 근데 그 중에, 그 중에서 꾸준하게 정말 내가 목표들 하신 분이 몇 분이나 될까? 의문점을 한번 던져보면서 내가 정말 열심히 했나? 영어 공부 내가 올해, 올 초에 내가 목표 잡았는 것 중에서 혹시나 있으신 분들 지금 내가 열심히 하고 있나? 한번 좀 고민해보자는 생각에서 제 나름대로 자랑 아닌 자랑을 제가 좀 해보려 하는데, 영상을 좀 이렇게 뭐 뒤로 가거나 재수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재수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수능이 이천 년대 제가 학번이 공공학번이거든요, 제가. 그러면 이제 이천 년 학번 수능을 볼 때 사백 점 만점에 저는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하거든요. 삼백사십육 점을 맞았고 표준 점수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삼백오십사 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수학은 제가 팔십 점 만점에 칠십일 점, 세 개 틀렸다는 얘기고, 영어는 팔십 점 만점에 육십구 점, 네 개 틀렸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토익 열심히 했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토익 공부를 하는 이유가 공기업을 제가 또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공기업 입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자격증, 그러니까 기사 자격증하고 제가 공대 출신이다 보니까 기사 자격증하고 토익이었거든요. 영어 성적. 그래가지고 열심히 공부했죠. 그래서 그 특히 일 학년 때는 사실 영어 공부 많이 안 했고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 학년 때 정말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고 삼 학년 가을 때 구월이었나 시월 달에 제 생애 가장 높은 점수, 토익 점수를 받게 됩니다. 구백 점인데요. 딱 그 알씨가 사백삼십오 점, 엘씨, 아, 엘씨가 사백삼십오 점, 알씨가 사백육십오 점 해가지고 합쳐서 딱 구백 점 찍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했죠. 나름대로 열심히. 입사해가지고도 꾸준하게 토익 공부하고 한 번씩 성적 내는 게 있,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쳐가지고 팔백오십 점을 계속 꾸준하게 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팔백오십 점 전후로. 삼, 사 년 차까지는 신입사원 삼, 사 년 차까지는 계속적으로 그렇게 하다가 그 뒤에는 거의 뭐 안 봤죠. 아, 결혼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제 딴에는 막 삼십 대 초반에 영어 공부도 좀 했다 했다 하고 막 토익도 좀 하고 막 하니까 엘씨 같은 거 막 영어 듣죠. 그래서 영어로 뭐 저 대화하는 거 문제 있겠어 해서 뭐 저 괌에 신혼여행 갔을 때도 막 자신감 있게 막 해가지고 막 했단 얘기죠. 막 프리토킹도 하고 일부러 가서 말도 걸어보고 막, 막 쇼핑할 때도 막 말 많이 해보고 이 정도 자신감이 있었단 얘기입니다. 자랑을 제가 왜 하냐? 제가 오늘 이 말씀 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저는 예전에 이 영어 공부에 대해서 후회가 단 일도 없습니다. 미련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까 그 앞에 인터뷰하신 분들 중에서 내가 왜 영어 공부를 다시 하냐 했을 때, 아, 그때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못 해봐서, 또는 중도 포기를 해가지고 끝까지 못 가봐서 후회가 남아서 미련이 있어서라고 했다는 얘기죠. 그만큼 제가 그 정도로 내가 다시 학교 타임머신 타고 그때 시절을 돌아가서 너 그때처럼 영어 공부할 수 있어? 또는 너 그때처럼 뭐 학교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면 자신 있게 저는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때 그만큼 열심히 했, 했다고 제 나름대로 자부하기 때문이거든요. 공부도 마찬가지로 가정 형편이 상당히 안 좋아서 장학금을 받지 않으면 휴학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국립, 지방 국립대였는데 등록금이 매학기 등록금이 백오십만 원을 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그렇게 집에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학교 중에 알바하는 건 당연한 거고 방학 때는 당연히 알바하는 거고, 또 제 주변의 친구들도 다 고만고만한 가정 형편이다 보니까 다들 알바하고 저렇게 지내다 보니까 아, 그냥 대학생이 알바하는 게 당연한구나, 학교 중에 알바 한 번씩 하는 게 당연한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시기에 딱 해야 될 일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학, 학창시절, 그러니까 학생 때는 공부가 당연히 본분이고 뭐 직장인은 당연히 직장 업무가 당연히 본분입니다. 그렇게 말한다고 해가지고 야, 공부는 어? 뭐 하기 싫으면 어떻게, 또는 뭐 못하면 뭐 그런 뭐 공부, 본분을 못, 못 지키는 거냐 학생으로서, 그 말이 아니고, 제가 흑백 논리 무조건 네 편 내 편 이렇게 편가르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 물론 요즘에 공부로 무조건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특성화 뭐 대학 뭐 대학교 또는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관련해가지고 이쪽도 취업도 빠르고 창업도 더 잘 되는 분이 있을 내 나름대로 목표와 방향성이 있다면 굳이 꼭 대학교를 다 갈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뭐 영어도 마찬가지죠. 관련해서 와, 내가 올해 열심히 내가 영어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 목표와 다짐이 일 년 뒤 또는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나를 돌아봤을 때 그런 미련, 후회 그런 것이 내가 남지 않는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열심히 해가 내가 죽을 똥 살 똥 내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실패로 돌아가거나 잘 안 됐을 때는 거기에 따라서 내가 또 다른 뭔가 배우는 것이 있는데 그냥 해보지도 않고 신용만 하고 아이 뭐 해봐야지 책만 좀 한번 끄적거려보고 책 샀는데 영어책 샀는데 앞 페이지만 막 좀 뒤에는 막 맨날 깨끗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아유 어렵네, 못, 나 못하겠다. 나는 여-, 내가 영어랑 맞지 않은 사람이야. 다음에 하지 뭐. 당장 급한 것도 아닌데 뭐 내일 하자. 또는 뭐 다음 달에 하자. 내년에 하자. 계속적으로 미룬다는 얘기죠. 언제까지 우리가 미루기만 할 거냐는 얘기입니다. 적어도 저는 영어 또는 학교 생활 열심히 했던 공부 정말 정말 열심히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어, 정말 불사질렀다 얘기하잖아요. 요즘에. 요즘 말로. 다시 돌아가서도 그만큼 못한다. 확실하게 말할 수 있고 그러니까 더 이상 미련이 없고 영어 공부를 굳이 아, 나 지금 뭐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뭐 영어가 내가 지금 뭐 내가 지금 매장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유튜브를 함에 있어서 살아가면서 영어가 당연히 필요 없기 때문에 하지 않는 이유도 있는데 열심히 해봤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점수도 내봤고 그 관련해서 취업도 해봤고 계속 열심히 해봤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을 겁니다. 현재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투자, 부동산 또는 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현-, 건물 관리, 또 이렇게 유튜브 운영, 또 매장 지금 하는 운영 있죠. 더 나아가지고 아이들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 등등 키우는 것, 훈육, 뭐 교육. 앞으로 일 년, 오 년, 또 십 년 뒤에 후회와 미련을 내 스스로 만들기 싫을 만큼 열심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죠. 어렵고 고통스럽고 수많은 난관이 우리 앞에 계속 펼쳐질 겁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건성건성한다거나 시간을 대충 때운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열심히 해가지고 보람을 느끼고 최선을 다해보고 미련을 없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더 나은 선택이 아닌가, 더 나은 방향성이 아닌가, 인생에 있어서 그나마 나를 조금 더 발전적이고 좀 더 성장시켜주는 그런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학교 졸업 이후 내가 절대로 영어 공부를 하지 않는 이유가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다. 제 나름대로 그냥 가지고 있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인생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대입시켜봐서 생각해보자 측면에서 어, 대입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은 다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